Maybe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안녕하세요, 유소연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페어웨이 벙커를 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페어웨이 정-, 벙커는 저한테도 굉장히 두려운 존재인 것 같아요. 페어웨이 벙커에서 가장 두려운 건, 어, 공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모래 뒤를 너무 많이 맞아서 공이 아직도 페어웨이 벙커에 그대로 있는 게 가장 무어, 무서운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벙커에서 우리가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이 뭘까라고, 가장 중요한 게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모래를 가능하면, 어, 치지 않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최대한 얇게 치는 방향으로, 더 간단하게 말하면 top ball을 쳐야 되겠죠? 근데 top ball을 쳐야 페어웨이 벙커에서 많은 거리 손실 없이 최대한 멀리 내보낼 수 있을 텐데요. Top ball을 친다는 거는 공이 위치에 있으면 공 위를 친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게중심 또한 위로 올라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하실 때는 원래 기존에 쓰셨던 어드레스보다 조금 더 좁게 서주세요. 왼발은 한 반발 정도 왼, 오른쪽으로, 그리고 오른발은 반발 정도 왼쪽으로. 그렇게 되면 이미 조금 좁아졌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위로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무게중심을 위로 올려주신 상태에서 원래는, 어, 상체의 기울기가 이 정도 됐다면 조금 더 서주시는 쪽으로, 이 다음에 다리를 묻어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다리를 묻는 이유는 저희가 모래가 훨씬 잔디보다 이제 몸이 많이 흔들릴 가능성이 많아지잖아요. 그런데 몸이 많이 흘린, 흔들린다는 거는 그만큼 공을 정확하게 가격할 수 없다는 이야기고, 그리고 벙커에서 공을 정확하게 가격하지 못하고 뭐 뒤를 맞는다거나 아니면 뭐 열려서 맞는다거나 하면 우리가 페어웨이에서 생기는 미스보다 훨씬 더 큰 미스가 나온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최대한 발을 바닥으로 많이, 어, 묻어주시는 게 우리가 가능하면 가장 좋은 top ball을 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탠스를, 어, 좁게 서시고 무게중심을 위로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top ball을 치기 용이한 상황으로 만들려면 그립을 짧게 잡으면 좋겠죠? 그래서 제가 원래 그립을 잡을 때 이 정도 잡는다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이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짧게 잡는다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top ball을 칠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거리가, 어, 손실이 생-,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원래 칠 번 아이언을 잡는 거리라면 육 번 아이언을, 뭐 구 번 아이언을 잡는 경우라면 팔 번 아이언을 이렇게 한 클럽 크게 잡고 쳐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 top ball 치세요 라고 말씀드리면 아마 어떤 분들은 아, 근데 top ball 치면 공이 낮게 가는데 그러면 턱에 맞으면 어떡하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드리는 팁은 top ball을 치게 되면 그만큼 공이 낮게 날아간다는 사실은 맞아요. 그래도 조금 더 탄도를 높이기 위해서 쓸 수 있는 트릭은 클럽 페이스를 조금 열어주세요. 원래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생긴 모양보다 조금 더 열어두고 그립을 잡아요. 주의하셔야 할 점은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여시는 게 아니고요. 열려있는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셔야 돼요. 그럼 이렇게 어드레스를 했으면 어, 거의 팔십 퍼센트는 끝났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상황에서 풀스윙을 하시는 게 아니고 한 또 여기서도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스윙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top ball을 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리고 벙커에서 몸이 많이 안 움직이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원래 스윙을 할 때는 체중 이동이 오른쪽으로도 많이 가고 그다음에 왼쪽으로도 많이 가고 이렇게 체중 이동이 일어나지만 페어웨이 벙커에서 공을 치실 때는 체중 이동이 가능하면 많이 생기지 않게 내가 지금 어, 어드레스 했을 때 어, 이 척추의 모양을, 척추의 방향을 가능하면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인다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여태까지 어, 설명드린 걸 기초로 해서 생각을 해서 페어웨이 벙커샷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어드레스를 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드레스를 하시고 그 다음에는 top ball을 쳐야겠다는 생각만 하시고 몸은 많이 흔들리지 않게. 페어웨이 벙커샷을 하실 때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만 기억하고 페어웨이 벙커샷 꼭 해주시고요. 만약에 페어웨이 벙커샷을 하실 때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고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